박경상, 김태주가 맡고 있습니다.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임재현 접어놓고 오픈 찬스 석점 또 차는군요. 박경상의 석점. 전주 KCC의 공격. 골밑으로 박경상 성공!
자, 이번에도 임재현 선수 어시스트예요.
윌커슨 들어갑니다. 접어놓고 외곽으로 박경상 또 차는군요.
네, 박경상 오늘 3개째.
쿼터에 차재영이 들어와 있습니다. 외곽에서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박경상 빠르게 올라갑니다. 본인 직접 해결하나요? 들어갑니다. 박경상 타운스 스크린 석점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타운스.
자, 또 그러다 보니까 제스퍼 존슨이 무리한 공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박경상 빠르게 돌면서 올라가는데요. 바스켓 카운트!
많은 점수차가 지금 리드를 갖게 되겠는데요. 자, 이게 뭡니까?
다시 한번 가로채기 박경상 올려놓습니다. 김태주 파고듭니다.
또 범실이죠?
툭 쳐내면서 가로채기 박경상 아무도 없습니다. 올려놓습니다. 69대 48 남은 시간은 30여 초입니다. 데리온 타운스 박경상에게 빠르게 돌파 레이업 성공.
자, 오늘 박경상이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승리의 주역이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사실 1쿼터에는 조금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3쿼터부터 무려 15득점을 쏘아 올려줬는데 갑자기 살아난 이유를 좀 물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 재현 형이 나와서 경기 조율을 잘해줘서 같이 하다 보니까 잘 맞아가지고 그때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임재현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정말 확실히 공격의 실마리가 막 풀려나가는 모습이었는데 좀 보고 배운 점도 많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저랑은 다르고요. 확실히 좀 많이 농구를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가르쳐 주는 것도 많고 말을 많이 해주거든요. 저희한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박경상 선수가 지난 시즌 활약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올 시즌 기대를 많이 모았던 것도 사실인데 좀 활약이 조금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본인도 좀 답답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답답했고요.
항상 노력하면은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은 좋은 기회가 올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참 자신감 있는 모습이 좋았는데 공격형 가드지만 1번 자리를 좀 맡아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좀 어려움이 있나요?
제가 대학교 때부터 1번 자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프로에 와서 하려고 하니까 좀 힘든 부분도 있고요. 근데 코치님이나 감독님이나 잘 가르쳐 주셔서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하지만 확실한 건 이제부터 이 김민구 선수와 강병현 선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해줘야 하는 역할이 커졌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좀 상대할 생각이신가요?
민구나 병현이 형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형들이랑 같이 열심히 하다 보면 저희가 또 분위기를 잘 타는 팀이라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